아무리 현실처럼 드라마를, 영화를 꾸며도 우리 현실은 참 그에 비하면 참 척박한 거 아닌가.
네.
최근에 러시아에서 정부 뭐 그 연구소에서 미국이 진짜 아폴로가 달 착륙했다 왔나 그거에 대해서 뭐 부정하는 건 아니지만
네. 네.
음모론.
제기된 의문을 해명해야 된다.
네.
근데 진짜 갔다 온 거 맞아요?
아, 참. 애매한데. <laughs> 어, 물론 저는 이제 갔다 왔다고 믿고요.
예.
네, 믿고.
이 마치 이제 천안함을 누가 부셨냐 이 질문하고 비슷한데.
<laughs> 네. 어, 충분히 의심할 만한 상황이긴 해요. 뭐 예를 들면 거기서 말한 것처럼 그 영상이 사라졌다거나 뭐 달에서 채집한 운석들이나 그런 것들이 사라졌다는 거는 좀 이상하죠.
음. 음. 운석.
납득이 되진 않는데 그냥 제 머릿속으로 생각해 보면 이 일을 그러니까 첫 그 달 착륙을 과도한 경쟁 사, 상황에서 첫 달 착륙을 어, 누군가가 주도해서 거짓으로 꾸미려면 예, 굉장히 위에서부터 아주 용의주도하게 많은 사람들이 관여되고 이게 비밀로 지켜져야 되는데 아 그게 현실적으로 쉽지 않을 것 같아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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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근데 한 가지 질문, 그러니까 제가 제일 납득이 안 되는 한 가지 의문인데요. 인터스텔라 보면서도 그 생각이 계속 났어요. 우리가 우주선을 여기서 띄울 때 어마어마한 발사 시설을 가지고 띄우잖아요.
네, 네,
띄워서 지구 궤도, 지구의 중력장을 돌파해서 다른 천체의 중력장으로 들어가서 거기 착륙했다 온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그럼 여기 지구 중력장을 돌파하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발사 장치와 에너지가 있어야 됐고 일 단, 이 단, 삼 단으로 해서 나중에 우주선 조그만 것만 올라가서 돌파를 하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달에 착륙한 아폴로 몇 호야 그게?
네, 십삼, 뭐 계속 했죠.
십, 십삼 호인가? 그게, 그게 달의 중력장을 벗어나려면 다시 추진시설이 있어야 되잖아요.
구호부터. 예, 네, 네,
그거 어디 있었어요?
그 로켓 저기 착륙선에 있었죠.
그 안에 있었어요.
근데
아니,
이, 이,
다른
아무리 달의 중력장이 지구의 육, 육분의 일밖에 안 된다고
중력장 약하
예, 네,
그러지만 적어도 지구에서 발사한 것의 육분의 일 정도의 에너지는 낼 수 있는 발사시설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음.
근데 어떻게 우주선이 가서 달 착륙 탁 해가지고 우주, 우주인이 착 내려서 암석도 채취하고 그런 다음에 그걸 가지고 왔는데 발사대가 어디 있는 거예요?
<laughs> 네.
아, 내 그게 유일한 의문이야.
네. 근데 그거는 그 이- 사실은 그 이후로도 달에 우리가 한두 번 간 게 아니라 예, 거의 아홉 번 이상 갔고요.
여러 번 갔고.
그리고 예, 사람이 음.
사람이
암스트롱이 거기에 간 것에 대해서 사실 의심하는 거지 그 이후에 사람들이 간 거에 대해서 의심하는 거는 아닙니다.
의심 안 해요? 음. 아, 근데 제 질문에 한번 대답을.
네. 네. 아니 그것도 이미 거기서 돌아오는 추진체를 다 가지고 가고, 물론 중력장이 육분의 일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보다 훨씬 더 적은 어, 추진체로도 돌아올 수
그래.
는 있겠지만 추진체 자체가 없잖아요.
있죠. 예.
사진에 보면 이렇게 아폴로 십삼 호가 내려서 있는 거지.
아니, 그 착륙선 자체가
아닙니다. 있습니다.
아니에요.
차, 차, 있습니다.
추진체잖아요.
어, 어.
그래요?
있습니다. 예, 예, 있습니다.
그건 있어요. 예, 있어요.
난
왜냐하면 그게 착륙할 때 충격을 하기 위해서 이게 바- 분사를 하면서 내려오잖아요.
네.
발사대가 없는 것이지.
그래도 난 납득 안 돼, 그거는.
예, 그냥 올라가죠.
네.
예.
왜냐, 거기 우- 우리가 달하고 어, 지구를 왔다 갔다 하려면 여기도 정거장이 있어야 돼요. 거기도 정거장이 있어야 돼요. 제 생각에는 발사대가.
음, 음, 음,
근데 발사대가 지구에만 있고 그거
그러니까 발사대가 아니고, 그, 예, 그, 우리 그때 뭐 사진이 가는 걸로 봤잖아요.
그냥 바로 올라오면 되잖아. 추진력만 있으면 되지 뭐. 음.
음,
어. 밑에 이렇게.
아니죠. 밑에 어마어마한 게 처음에 쏘아 올려서 아폴로 출발할 때는 중간에
아, 그거는 여기서 나갈 때 그런데,
그건 나갈 때는 그렇고,
떨어지고 떨어지고 해서 맨
지금, 아니,
음.
마지막에 우주선만 날아간 거 아니에요.
중력이 다르죠. 중력의 크기가 다르니까
중력 크기가 다르니까,
그러면 그래도 그 우주선에 그러면 달에서 발사할 발사대를 달고 갔다고?
음,
음.
나는 그건 좀 이상하더라고.
발사대를 달고 간 게 아니라.
음.
이제 이런 분이 과학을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 그래서 유시민 선, 합리적인 의심이고 유시민 선생님을 설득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달에 가야죠.
합리적인 의심이에요, 이거는. 음.
그래서 모두가 생중계돼서 어떻게 돌아오는지까지 다 볼 수
그렇지.
음.
있어야죠. 네, 네.
자, 그 밖에도 또 뭐, 영화 허는 보셨나요?
맞습니다.
어, 어떻습니까?
제가 너무 좋아하는 영화죠.
예,
네, 현실성은 떨어집니다만 <laughs> 저는 그런 에스에프를 좋아해요.
예,
그러니까 특수 효과를 많이 쓰지 않고
음,
음.
그 이야기 줄거리의 핵심 요소가 너무 정확하게 과학 기술을 다루고 있는데 그게 우리의 삶, 그 허라면 사랑이란 무엇인가의 본질을 건드리고 있는 이런 류의 영화들을 좋아하죠.
음, 음. 근데 현실성이 떨어진다라고 지금 말씀하셨어요.
네, 네.
어떤 의미에서 제가 볼 때 이거야말로 가장 현실적이지 않나, 차라리.
달 착륙보다는 현실적으로 보이는
<laughs>
<laughs> 끝까지 달착륙에 집착하시는.
아, 요즘 인공지능에 대, 대한 이제 과대 포장들이 너무 많아서
예, 예,
네, 네, 네.
<laughs> 현실적으로 보일 수 있죠. 근데 이제 음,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요, 요즘 구글 같은 곳에서 딥러닝 같은 게 인기를 끌면서 아, 우리가 이거는 정말 생각지도 못한 수준으로 인공지능이 발달했구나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 부분들은 대개 어, 지난 십 년 동안 지능이라는 것에 대한 근본적인 이해가 높아져서 생겼다기보다는 많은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할 수 있게 되면서 의식을 가진 것처럼 보이는 그런 현상들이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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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근데 이 허는 정, 의식 자체를 갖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 이 오에스가.
남자를 차버리기도 하고.
예, 그리고 동시에 많은 사람, 그러니까 스스로 판단하고 사랑이라는 걸 배워나가잖아요.
네.
음,
이게 사람하고 컴퓨터의 제일 다른 점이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인간은 원래 오류투성이에요.
예, 오류 인식으로 세상을 살아요. 그러니까 어, 굉장히 쉽게 사람을 단정하고 어, 단순화해서 파악하고 예, 그냥 모방하고. 그런데 그 논리들이 사실 형식 논리학으로 생각해 보면은 다 틀린 논리들인 거죠. 예. 그 black swan 하나 나오면은 다 무너질 만한. 근데 그런 오류투성이를 조금씩 조금씩 줄여나가면서 이제 인식의 틀을 만들어 나가는데 컴퓨터는 본질적으로 정확해야 된다라는 걸로부터 출발했어요. 그래서 정확하려면 굉장히 느릴 수밖에 없고, 그래서 우리는 정확하지만 그 느린 걸 조금씩 빨리 해가는 과정으로 발달해온 거거든요.
음,
어, 인간의 뇌는 빠르지만 오류투성인데 이 오류를 조금씩 줄여나가는 방식으로 발달해왔고, 근데 음. 이 둘이 작은 차이처럼 보이지만 완전히 다른 어, 결과물들을
음,
음, 음.
만들어냈고, 음. 그래서 이 허처럼 상, 상황들을 맞이하면서 상황을 인식하는 주체를 만들지도 못하고, 음. 지금의 컴퓨터는. 그러니까 저는 뭐 흔히 말하는 강한 인공지능, 예, 이런 의식을 갖고 스스로 판단하고 음.
음,
심지어는 인간을 하수로 놓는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 아무런 과학적 근거가 없는 상황인 거예요, 지금은.
음,
왜냐하면 우리 뇌가 어떻게 그런 의식을 만들었는지 모르니까.
음,
예, 그래서 인간의 뇌에 대한 기반 없이 출발한 튜링의 유니버설 머신 같은 방식으로도 허는 만들어지기 어렵고, 음.
음,
인간이 뇌가 어떻게 의식을 가져서 사랑을 하게 됐는지를 이해한 다음에 그걸 컴퓨터로 넣는 건 가능할 텐데, 음. 인간의 뇌가 어떻게 의식을 가졌는지에 대해서도 모르니 아직은 이 허 같은 영화가 현실적이진 않은 거죠.
음. 근데 상상력으로만 보면 사실 그 뭐 벌써 백 년 전에 체코, 체코 작가?
네. 네. 네.
예, 예.
카렐 차펙?
예. 그 사람이 쓴 이제 로봇이란 최근에 다시 번역본이 나온 걸 제가 좀 봤는데, 그러니까 로봇이라는 말도 그 책에서 유래했다고 그러고, 그 부제가 보면은 로봇이로 돼 있고, 뒤에 누구누구 박사의 유니버설 머신인가 뭐 그렇게 돼 있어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이, 이 로봇이라는 것을 상상한 그 우리나라에서 연극도 곧 한다는 소문도 있고 그렇던데요. 책 제목이 로봇이라서 제가 봤더니 로봇들이 만국의 로봇이여 단결하라 이래가지고 막 그 말하자면 인간이 로봇을 인간 취급 안 하는 이런 거에 격분해가지고 로봇이 들고 나서 인간을 멸종시키고, 예, 뭐 이런 거고, 나중에 예, 그, 그 한계를 절감한 나머지 어떤 과학자가 로봇이 사람과 같은 그런 정서, 감정, 도덕적 판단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변종을 만든 게 둘이 이제 떠나는 그게 이, 이, 이 마지막이던데요.
네. <laughs> 네, 네. 어, 맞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맞습니다.
실제로 그런 일이 우리가 터미네이터나 이런 데서 보는 것처럼 컴퓨터가 스스로 판단해서 어, 인간을 유해한, 유해한 존재 또는 절멸돼야 될 존재라는 도덕적 판단을 하고 그, 그 인류를 절멸시키기 위해서 다시 기계를 만들어서 전쟁을 벌이고 이런 것이 어, 뭐 지금은 영화 소재뿐인데 실제로 이론적으로는 가능한가요?
네. 이론적으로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 영혼이라는 개념을 우리가 도입하지 않고도 <laughs> 어, 생, 뇌의 생물학적인 기저만으로 의식도 만들어지고 어, 인간의 고귀한 정신 작용들이 다 가능하다고 믿기 때문에 음.
음, 음,
그것을 알고리즘화해서 컴퓨터에 넣는다면 컴퓨터도 그런 일들을 할 수 있겠죠.
이론적으로는.
예. 근데 어, 이게 그럼 언제쯤 그게 될 거냐라고 물어보면 거기에 대해서 답을 하는 건 굉장히 비과학적인 태도예요. 왜냐하면 이게 그냥 선형적으로 쭉 외삽을 하면 나오는 게 아니라 지금 방법을 전혀 모르고 있는데 언제쯤 우리가 그럼 그 의식의 본질을 그 기저의 underlying principle을 이해할 수 있느냐에 대해서는 기약이 없는데 그게 언제쯤이라는 걸 확답하는 순간, 예, 그 과학은 이제 그 수도가 <laughs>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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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강한 인공지능을 만들 수 없다는 걸 입증 못할 뿐인, 뿐인 거 아니에요.
예. 뿐이죠.
그런 거죠.
예, 그렇죠. 그래서
음,
그래서 가능성을 열어두는 것이지.
언젠가는 나올 수 있고, 맞습니다.
음,
그게 저는 그냥 그런 것들을 막 충격요법으로
예.
음,
이런 거 모르면 큰일 납니다. 어, 지금 여러분들 이거 새로 공부하셔야 되고 안 그러면 직, 직장을 잃습니다. 같은 방식으로 이 과학기술을 받아들이기보다는 아, 이런 과학기술들이 그냥 학자들의 실험실에서 만들어지다가 어느 날 세상에 툭 나오는 게 아니라 어, 아주 작은 단초지만 이런 것들이 충분히 발달할 미래의 상황들을 상상해보고 그것들을 시민적으로 합의를 하면서 미리 논의해보는 과정들은 너무 유익한 것 같고요.
음.
예, 그런 면에서 보자면은 아, 인공지능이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아, 인간만이 이렇게 자의식을 갖고 어, 이런 정신작용들을 하지 않을 수 있다는 상황을 생각해보면 우리가 이제 인간이란 어떤 존재인가를 다시 생각해 볼 수 있으니까 되게 유익한, 예, 그렇죠.
이른바 post-human society.
<laughs> 예, 예, 네,
<laughs> 근데 그 스티븐 호킹 같은 사람도 좀 인공지능에 대해서 굉장히 우려 섞인 이
네.
지난번에 과학자들이 여러
발언을 했잖아요.
마- 맞습니다.
명이 연서명해서
어, 근데 그 사람은 왜 그런 거죠? 진짜 정말 위협을 느낀 건가요? 아니면 좀 과장을 한 건가?
스티, 아니, 근데 저는 스티븐 호킹은 충분히 그런 발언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뻥.
<laughs> 왜냐하면 본인에게 있어서 음.
왜요?
물질적인 몸이라는 건 사실상 의미가 없고 순전히 정신작용으로만 삶을 영위하고 있는데 그럼 나는 컴퓨터랑 뭐가 다른가에 대해서 끊임없이 질문을 했을 것 같아요.
아, 아,
그리고 그렇게 생각해 보면 내 뇌가 컴퓨터와 크게 다르지 않을 거고, 어, 내 뇌에 있는 것들을 컴퓨터로 옮겨 놓으면 어, 그것이 나와 무엇이 다른가에 대해서 어, 과격한 뭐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좀 더 어, 그 과격한 생각을 할 수 있고, 그게 이제 우리한테 인사이트를 줄 수 있는 거죠.
아, 아, 그렇구나.
네. 음. 생각지도 못한 수준으로 인공지능이 발달했구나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 부분들은 대개 어, 지난 십 년 동안 지능이라는 것에 대한 근본적인 이해가 높아져서 생겼다기보다는 많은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할 수 있게 되면서 의식을 가진 것처럼 보이는 그런 현상들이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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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근데 이 허는 정, 의식 자체를 갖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 이 오에스가.
남자를 쳐버리기도 하고.
예, 그리고 동시에 많은 사람, 그러니까 스스로 판단하고 사랑이라는 걸 배워나가잖아요.
네.
음,
근데 이게 사람하고 컴퓨터의 제일 다른 점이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인간은 원래 오류 투성이에요.
음,
<laughs> 오류 인식으로 세상을 살아요.
음,
그러니까 어, 굉장히 쉽게 사람을 단정하고 어, 단순화해서 파악하고, 예, 그냥 모방하고, 그런데 그 논리들이 사실 형식 논리학으로 생각해 보면은 다 틀린 논리들인 거죠.
음, 음.
예. 그 black swan 하나 나오면은 다 무너질 만한. 근데 그런 오류 투성이를 조금씩 조금씩 줄여나가면서 이제 인식의 틀을 만들어 나가는데, 컴퓨터는 본질적으로 정확해야 된다.
우주선에 그러면 달에서 발사할 발사대를 달고 갔다고?
음.
나는 그건 좀 이상하더라고.
발사대를 달고 간 게 아니라.
음, 어, 그래서 유시민 선,
이제 이런 분이 과학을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합리적인 의심이에요, 이거는.
합리적인 의심이고 유시민 선생님을 설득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달에 가야죠. 그래서 모두가 생중계돼서 어떻게 돌아오는지까지 다 볼 수
그렇지.
음.
있어야죠. 네, 네.
자, 그 밖에도 또 뭐, 영화 허는 보셨나요?
맞습니다.
어, 어떻습니까?
제가 너무 좋아하는 영화죠.
예,
네, 현실성은 떨어집니다만 <laughs> 저는 그런 에스에프를 좋아해요.
예,
그러니까 특수 효과를 많이 쓰지 않고 음.
음,
그 이야기 줄거리의 핵심 요소가 너무 정확하게 과학 기술을 다루고 있는데, 그게 우리의 삶, 그 허라면 사랑이란 무엇인가의 본질을 건드리고 있는 이런 류의 영화들을 좋아하죠.
음, 음. 근데 현실성이 떨어진다라고 지금 말씀하셨어요.
네.
어떤 의미에서 제가 볼 때 이거야말로 가장 현실적이지 않나, 차라리.
네.
달착륙보다는 현실적으로 보이는.
<laughs>
끝까지 달착륙에 집착하시는.
아, 요즘 인공지능에 대, 대한 이제 과대 포장들이 너무 많아서
예.
네, 예,
예.
<laughs> 현실적으로 보일 수 있죠.
예.
근데 이제 음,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요, 요즘 구글 음. 같은 곳에서 딥러닝 같은 게 인기를 끌면서 아, 우리가 이거는 정말 생각, 그거는 그 이- 사실은 그 이후로도 달에 우리가 한두 번 간 게 아니라 예, 거의 아홉 번 이상 갔고요.
여러 번 갔고.
그리고 예, 사람이 음.
사람이
암스트롱이 거기에 간 것에 대해서 사실 의심하는 거지 그 이후에 사람들이 간 거에 대해서 의심하는 거는 아닙니다.
의심 안 해요? 음. 아, 근데 제 질문에 한번 대답을
네. 네. 아니 그것도 이미 거기서 돌아오는 추진체를 다 가지고 가고 물론 중력장이 육분의 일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보다 훨씬 더 적은 어, 추진체로도 돌아올 수 있죠.
그 는 있겠지만 추진체 자체가 없잖아요.
예.
사진에 보면 이렇게 아폴로 십삼 호가 내려서 있는 거지.
아니, 그 착륙선 자체가
아닙니다. 있습니다.
아니에요.
차, 차, 있습니다.
있잖아요.
어, 어.
있어요.
그래요?
예, 예, 있습니다.
그건 있어요. 예, 있어요.
난
왜냐하면 그게 착륙할 때 충격을 하기 위해서 이게 바- 분사를 하면서 내려오잖아요.
네,
발사대가 없는 것이지.
그래도 난 납득 안 돼, 그거는.
예, 그냥 올라와요.
네.
예.
왜냐 거기 우- 우리가 달하고 지구로 왔다 갔다 하려면 여기도 정거장이 있어야 되고 거기도 정거장이 있어야 돼요. 제 생각에는 발사대가.
음, 음, 음,
근데 발사대가 지구에만 있고 그거
그러니까 발사대가 아니고 그, 예, 그 우리 그때 뭐
그냥 바로 올라오면 되잖아. 추진력만 있으면
네.
사진이라는 걸로 봤잖아요.
되지 뭐. 응.
어. 밑에 이렇게.
아니죠. 밑에 어마어마한 게 처음에 쏘아 올려서 아폴로 출발할 때는 중간에
아, 그거는 여기서 나갈 때 그런데
그 나갈 때는 그렇고,
떨어지고 떨어지고 해서 맨 마지막에 우주선만 날아간 거 아니에요.
지금 아니 중력이 다르죠. 중력의 크기가 다르니까
중력 크기가 다르니까
그러면 그래도 그 우- 아무리 현실처럼 드라마를 영화를 꾸며도 우리 현실은 참 그에 비하면 참 척박한 거 아닌가.
음, 네,
최근에 러시아에서 정부 뭐 그 연구소에서 미국이 진짜 아폴로가 달 착륙했다 왔나 그거에 대해서 뭐 부정하는 건 아니지만
네, 네,
음모론.
제기된 의문을 해명해야 된다.
네.
근데 진짜 갔다 온 거 맞아요?
아, 참, 이 애매한데. <laughs> 어, 물론 저는 이제 갔다 왔다고 믿고요.
예.
네, 믿고.
이 마치 이제 천안함을 누가 부셨냐 이 질문하고 비슷한데.
<laughs> 네, 어, 충분히 의심할 만한 상황이긴 해요. 뭐 예를 들면 거기서 말한 것처럼 그 영상이 사라졌다거나 뭐 달에서 채집한 운석들이나 그런 것들이 사라졌다는 거는 좀 이상하죠.
음. 음. 운석.
납득이 되진 않는데 그냥 제 머릿속으로 생각해 보면 이 일을 그러니까 첫 그 달 착륙을 과도한 경쟁 사, 상황에서 첫 달 착륙을 어, 누군가가 주도해서 거짓으로 꾸미려면 예, 굉장히 위에서부터 아주 용의주도하게 많은 사람들이 관여되고 이게 비밀로 지켜져야 되는데 아 그게 현실적으로 쉽지 않을 것 같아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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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근데 한 가지 질문, 그러니까 제가 제일 납득이 안 되는 한 가지 의문인데요. 인터스텔라 보면서도 그 생각이 계속 났어요.
우리가 우주선을 여기서 띄울 때 어마어마한 발사 시설을 가지고 띄우잖아요.
네. 네.
띄워서 지구 궤도, 지구의 중력장을 돌파해서 다른 천체의 중력장으로 들어가서 거기 착륙했다 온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그럼 여기 지구 중력장을 돌파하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발사 장치와 에너지가 있어야 됐고 일 단, 이 단, 삼 단으로 해서 나중에 우주선 조그만 것만 올라가서 돌파를 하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달에 착륙한 아폴로 몇 호야 그게?
네. 십삼, 뭐, 계속 있- 했죠.
십, 십삼 호인가? 그게, 그게 달의 중력장을 벗어나려면 다시 추진시설이 있어야 되잖아요.
구 호부터. 예. 네. 네.
그거 어디 있었어요?
그 로켓 저기 착륙선에 있었죠.
그 안에 있었어요.
근데
아니,
이, 이,
다른
아무리 달의 중력장이 지구의 육분의 일밖에 안 된다고
중력장 약화.
예.
그러지만 적어도 지구에서 발사한 것의 육분의 일 정도의 에너지는 낼 수 있는 발사시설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음, 음.
근데 어떻게 우주선이 가서 달 착륙 탁 해가지고 우주, 우주인이 착 내려서 암석도 채취하고 그런 다음에 그걸 가지고 왔는데 발사대가 어디 있는 거예요?
<laughs> 네.
아, 내가 그게 유일한 의문이야.
네. 근데